뭐 조금 뜬금없는 소리긴 한데 저도 남들처럼 한창 방황하던 시기가 있었걸랑요. 한국에서의 삶을 정리하고 해외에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할까 진지하게 고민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한국에서 살면 끊임없이 눈치도 봐야 되고 좁은 땅에 또 대단한 사람들은 많아서 경쟁은 엄청 치열하고, 그러다가 내가 좋아하지도 않는 직장에 들어가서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이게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이 맞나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한국에서의 삶이 누군가에게는 간절한 소원이 되기도 하고 더 열심히 살아가야 할 이유가 되기도 하는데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스리랑카에 있는 한 한국어 어학원인데요. 스리랑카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어학당에 등록을 한다고 합니다. 한국어를 배워서 워크비자를 따면 한국에 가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고등학생들이 수업을 듣는다고 합니다. 마침 하교하는 스리랑카 학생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얼른 학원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이 있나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한국어 가르치는 선생님이세요? 네?
I don't know Korean language.
어? 아, new student. <laughs> 오늘 선생님 없어요?
자기소개.
네.
저는 난다나 케쿨라라고 합니다. 여기 간파 이스리고 학원 원장입니다. 잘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러면 한국어 몇 년 동안 배우셨어요?
칠 년 있었어요.
한국에 칠 년 계셨어요?
예, 연세대학.
연세대학교?
예.
와.
여기
그러면 여기에 한국어 배우러 오는 학생들은 한국에 가려고 한국어를 배우는 거예요?
한국에 가려고 배우는 학생도 있고 스리랑카에서 대학교 들어가, 들어가고 싶어서 한국어로 배우는 학생도 있어요.
대학교 들어갔는데 한국어가 필요해요?
음, 스리랑카 대학교에도 한국말 있어요.
아, 한국어 학과?
학과 있어요.
아.
근데 여기 뭐 식사는 점심 식사했습니까?
언제 점심? 지금 세 시인데요?
아, 근데 아,
저는 식사 안 했죠. 근데 제가 배탈이 났어요. 배탈이 나서 뭐 못 먹어요. 물만 마셔요, 지금.
아, 아, 그러구나.
이 물만 지금 마시고 있어요.
아,
학생들 소개 한번 시켜주실래요?
예, 예. 네?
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මේ පණ ඇතුව හයියෙන් කතා කරන්න අද.
저는 한국에서 온 댄이라고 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 이름은 딜만이에요. 한국 음식도 좋아요. 아,
그리고
그리고
Do you like B T S?
음, 에이티스.
에?
에이티스 좋아요.
에이티스가 누구예요?
<laughs> 아,
이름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실래요?
내 이름은 딜마니예요.
리그만, 닐마니, 닐마니 만나서 반갑습니다.
딜마니. 네. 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웨리입니다. 저는 라금에서 왔습니다. 저는 한국말 아주 좋아해요.
오, 한국이 좋아서 한국말 배우시는 거예요?
음, 네.
한국에 가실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외누리.
제 이름은 파슨두입니다. 저는 간파에서 왔어요.
좋아하는 음식?
김밥
김밥. 만나서 반갑습니다. 빠숨두.
반갑습니다.
<laughs> 와, 여기 학생들 책인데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한 흔적이 느껴집니다. 이게 싱할라어로 발음을 써놓은 것 같은데 하, 지극정성이다.
지금은 어때요? දැන් කොහොමද? 지금은 어때요? දැන් කොහොමද? පොත්මුරි 일찍 자고 කලින් නිදියලා 일찍 일어나다. කලින්
지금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데 아, 탄산음료 자주 마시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좋아하는 음식만 먹는데.
시간 정도 자다. පැය අටක් විතරවත් නිදි. 매일 그래서 ඒක හින්දා ඊට පස්සේ ආ 그래요. ආ එහෙම 이것도 이것도 있어요. වෙනුවේ කොහේ එන් ඔයත් එන්න.
딜룹씨도 같이 사진.
ඔව්. නෑද
지금 이렇게 한국어 수업 마치고 난데는 원장님이 저를 공항까지 데려다 준다고 하셔서 <laughs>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난데는 원장님은 뭐 하러 가셨거든요, 잠깐? 여기 아들내미가 한 명 있는데 아빠 없을 때 용돈 하나 찔러 주겠습니다. 자, 자, 삼촌이 용돈 줄게. Hey, you take. You.
Thank you.
음. <laughs> You sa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ne more time.
감사합니다.
그래. <laughs> 덕분에 잘 왔습니다.
잘 다니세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치과 잘 가라.
<laughs>
잉.
හිනා වෙන්න
아유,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laughs> 저는 지금 이렇게 약 십 일간의 스리랑카에서의 여정을 마무리가고 있는데요. 매 순간 느낀 거지만 스리랑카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아, 나는 정말 많은 걸 누리고 살고 있었음에도 감사할 줄 몰랐구나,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근데 스리랑카 사람들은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저한테 수많은 친절과 도움을 베풀어 줬는데요. 사실 그게 바로 행복인 것 같아요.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알고 뭐 남에게 친절하고 스리랑카 사람들은 그런 삶 속에서 행복을 느끼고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결국 행복은 멀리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내 삶에서 베풀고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알면 내가 있는 그곳이 어느 곳이든 그곳이 행복한 곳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제 스리랑카 버킷리스트, 스리랑카 행복여행 성공! 근데 여러분, 가장 빨리 행복해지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바로 맛있는 거 먹을 때. <laughs> 와, 진짜 개맛있겠다. 스리랑카에서 배탈 나서 이틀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을 때 국밥 생각이 진짜 많이 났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개 행복하다. 와, 완뚜. 그럼 다음 일회용기는?